능력이랄까? 재산? 냉정하게 급 차이가 제일 많이 만난 게 어, 전 것 같아요. 칠 년이나 만나놓고 또 둘 다 홍기가 <laughs> 찰 만큼 찼는데 왜 도대체 결혼 안 해요? 이 결혼은 여러분 지갑이에요. 옷가네가 더 있는 쪽이 선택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댓글로 질문을 많이 해주셨던 내용을 가져왔는데요. 바로 언니 도대체 그렇게 오래 만나놓고 왜 결혼 안 해요? 이거랑 그리고 이것도 은근 궁금해하시는 것 같더라고. 결정사 후기 보고 이렇게 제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얼만큼 <laughs> 더 나은 남자를 만났는지 <laughs> 아, 그거랑 또 아, 지금 남자친구 도대체 어디서 만났는지 나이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는데 이거 기타 등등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 영상을 찍는다 찍는다 하고 드디어 찍네요. 어, 빨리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일단 어, 제 남자친구 정체에 대해서 말하자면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밝힌 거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또 뭐 사업을 하고 있다 요 정도만 밝히고 이 이상 말하지 않았잖아요. 더 이상 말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는 원래 저만의 원칙이 있습니다. 유튜브뿐만 아니고 제 블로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이의 인물은 가급적 노출을 시키지 않아요. 음, 친구들이 나오더라도 다 얼굴에 스티커, 스티커 발라가지고 나오지 이게 노모로 나오는 거는 저랑 우리 강아지밖에 없어요. 왜냐면 내가 생각할 때 내가 계속 에스엔에스를 해서 특히 유튜브 같은 거를 계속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한 번쯤 욕을 먹게 돼 있을 것 같아. <laughs> 느낌이 나대다가 욕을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나라 이 전통 문화가 있잖아. <laughs> 멍석말이라고. <laughs> 우리나라 정서상 내가 백 퍼센트 잘못한 건데도 내 주변 사람들까지 싸잡아서 욕을 하잖아. 저는 그게 싫어요. 그게 싫고 또 한 번 더 생각을 하면은 제 에스엔에스에 출연하는 인물들은 당연히 저랑 너무 가까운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내 입장에서는 너무 소중한 사람인데 내가 씨부린 것 때문에 나 때문에 이제 욕먹는다 생각하면 너무 끔찍하잖아. 그래서 이런 일들을 사전에 완벽하게 방지하려는 목적으로 아예 아무도 등장시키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유는 남자친구에 대한 배려죠. 어, 더 정확히 말하면은 남자친구 회사 직원분들에 대한 존중이죠. 남자친구가 사업을 하기 때문에 그 회사에 상당히 많은 수의 직원분이 계시거든요. 특정되면 안 되니까 그냥 백 명이라 할게요. 종업원 수가 백 명이라 치자. 근데 현실적으로 생각하면은 딱 백 분만 계신 게 아니고 이 분들이 부양하고 계신 가족들까지 고려하면은 오빠 회사가 먹여 살리고 있는 입들이 정말 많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다니는 회사 사장이 만난 여자가 이러쿵 저러쿵 뭐 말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좀 안 좋은 이야기가 나온다 이러면은 여러분들은 그 회사 다닐 맛이 나겠어요? 그리고 어디 밖에 나가가지고 내가 아, 이 회사 다니는 게 너무 뿌듯하고 보람차고 아, 열심히 일하고 싶다 이런 동기부여가 생기겠어요? 아, 진짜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많이 신중해 하는 것도 있죠. 못지론 <laughs> 이런 말씀도 하실 수 있어요. 아니 규리님, 둘이 결혼한 사이도 아니고 그냥 사귀는데 굳이 뭐 왜 그렇게 하냐. 이것도 맞는 말인데요. 근데 저희가 정식 부부는 아니지만 제가 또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고 남자친구가 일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아는데 옆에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망쳐서는 안 되잖아요. 어, 그런 것도 있고. 규리님, 에스엔에스는 개인의 자유 아닌가요? 이 말도 백 퍼센트 맞습니다. 맞지만 최소한 어떤 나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줘서는 안 되잖아. 근데 내가 막 씹으려고 다니면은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고, 또 에스엔에스가 암만 그 자신의 사생활이라 해도 우리나라 정서상 이 사생활이랑 사회적인 모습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 극소수예요. 이렇게 말하는 저조차도 그걸 분리해서 생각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이럴 수 있어요. 아, 언니, 언니가 에스엔에스로 유명해져가지고 남자친구의 사업에 도움이 되면 좋지 않을까요? 이런 의견도 낼 수 있는데요. 이게 업종이 에스엔에스가 도움이 되는 업종이 아니에요. 굉장히 보수적이고 아주 좀 정교하게 해야 되는 업종이어가지고 사실 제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입 다물고 있는 게 <laughs> 제일 좋아요. <laughs> 그러면 또 이럴 수도 있어. 아니 누나, 누나가 그렇게 할 정도로 잘났냐고 물으면은 아, 그냥 욕먹을 각오하고 제 남자친구 자랑할게요. 그만큼 잘났어요. 진짜 그만큼 잘났어요. 제가 자연 발생 연애도 해보고 선도 많이 보아, 봤고 소개팅도 해봤고 집이 되게 잘 사는 분도 만나봤고 뭐 학벌이 되게 좋은 분, 전문직인 분, 뭐 여러 분 많이 만나봤지만 지금 남자친구가 제일 음, 어, you know? <laughs> 뭔 말인지 알지? 어, 그래요. 제가 인맥이 적어서 협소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연예인, 인플루언서 말고 실제 현실에서 아는 사람들 중에서 능력이랄까? 재산? 냉정하게 급 차이가 제일 많이 만난 게 어, 전 것 같아요. 정확히는 제가 모르지만은 우리 사대가 일을 해도 그 집에 발끝에도 못 미친다는 거는 확실히 알고 있어요. 네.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막 여러분한테 뭐 사람 인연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진짜 기승전 운이다, 이거를 입버릇처럼 달고 다니고 가스라이팅을 <laughs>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 제가 지금 남자친구 만나서 그런 것도 있어요. 어. 아, 그렇다면 지금 남자친구 어떻게 만났는지 제가 오늘 최초로 공개하는데 말하면서도 약간 가슴이 두근거려요. 어지간해서는 이거를 밖에서 말을 안 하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 최초 공개, 최초 공개하는데 이 비밀 지켜주셔야 합니다. <laughs> 어떻게 만났어 이러면은 소개로 만났다고 그러고 다니는데 오빠는 밖에서 뭐라 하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아, 궁금해서 나중에 물어봐야겠다. <laughs> 저는 그냥 이제 소개로 만났다 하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놀다가 만났어요. <laughs> 운명은 운명인 게 지금은 술찌가 됐지만은 원래는 제가 진짜 바이킹 수준으로 술을 잘 마셨거든요. 노는 거 좀 좋아하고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남자친구는 술을 입에도 못 대는 체질이거든요. 체질상 술을 못 마셔. 술도 못 마시고 싫어해. 그래서 술을 원래 안 마시는데 그날 우연찮게 오빠가 하는 일이 되게 좀 잘 풀려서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드물게 이제 사람들끼리 한잔하는 그런 날 있잖아요. 그런 날 우연찮게 만나게 된 거죠. 뻔한 소리 같지만 남자친구 <laughs> 보자마자 반했어요. 진짜 키도 좀 크고 몸도 이제 막 듬직하고 정장을 이제 다 입고 있었는데 기티가 막 나고 엘리트 느낌이 나는 거야. 근데 얼굴은 또 너무 좀 싸늘하고 냉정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하, 좀 긴가민가 했는데 나랑 이제 말하다 보니까 내가 이제 말 걸고 이제 농담하다 보니까 그제서야 웃는데 아, 웃는 건 또 너무 귀여운 거야. 사람이 약간 닮은 사람 좋아한다는 것도 약간 일리가 있는 것 같아. 왜냐면 저도 원래 여기 보조개가 한쪽 있는데 남자친구도 보면은 보조개가 한쪽에 있어. 아무튼 외모만 마음에 드는 게 아니고 저랑 말할 때는 수줍음 타는 느낌? 어 그런데 아무튼 남자들끼리 있을 때 막 북한 미사일에 대해서 졸라 진지하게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어, 거기에서 나는 그날 딱 마음에서 딱 단판을 지었어, 혼자서. 니는 여기서 오늘 못 나간다. 니는 나한테 딱 걸렸어. 이 남자 내 남자로 만들겠다. 너 내 거야. 이 남자를 내 남자로 꼭 만들고 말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됐죠. <laughs> 그래서 그날 제가 아 이것도 제가 밖에서 말하는 거랑 살짝 다를 수 있는데 사실 제가 먼저 반해서 <laughs> 제가 먼저 반해서 꼬셨죠. 어, 그날 제가 이제 남자친구를 꼬시려고 이십팔 년간 연마한 온갖 재주를 다 <laughs> 보여줬죠.
아, 저는 아직도 이제 생생한 게 뭐냐면 솔직히 노는 자리에서 만나면은 그날 그 자리에서 번호 교환을 못하면 끝이잖아. 어. 그래서 소개로 만나면 솔직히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지만은 노는 자리에서 만나면 여러분 그날 번호를 못 따면 <laughs> 끝인 거야. 근데 아, 나 이 남자 번호를 따야 되는데 <laughs> 어, 이 남자 번호를 알아내야 되는데 내가 막 아, 꼬리치면서 이 꼬실 그런 용기는 있는데 도저히 진짜 번호만큼은 못 물어보겠는 거야 먼저. 아 진짜 뭘 도저히 그것만큼 못하겠는 거야. 어? 아 근데 막 왜 노는 것도 약간 분위기가 서서히 파해가려는 그런 분위기 있잖아. <laughs> 그게 시간이 다가올수록 씨발 너무 조마조마해서 미치겠는 거야. <laughs> 근데 결국 오빠가 나의 치명적인 매력에 반해서 번호를 물어보게 됐죠. 사실은 솔직히 말해서 <laughs> 누가 봐도 제발 내 번호 물어봐다오. <laughs> 응? 오빠 제발 내 번호 물어봐줘. 어? 어? 그런 게 누가 봐도 얼굴에 딱 써져 있었어. 행동이랑 그런 게. 그렇게 어필을 겁나 해서 이제 오빠가 내 번호를 물어봐서 이렇게 여차저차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다. 놀랍게도 오빠랑 저랑 둘 다 이렇게 오래 만날 거라 예상을 못했어요. 첫눈에 반한 거랑 오래 만날 거랑 또 별개니까. 왜냐면 방금도 말했듯이 선이나 소개같이 뭔가 진지한 자리에서 만난 게 아니고 놀다가 <laughs> 만난 거여가지고 정말 가볍게 시작한 거라서 몇 번 못 만나고 끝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저희가 조금 더 친해져서 서로를 알고 났을 때 나이 차이도 물론 많이 나지만 그것보다 다른 것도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라이프 스타일도 다르고 자라왔던 성장 환경도 너무 다르고 뭐 입맛도 다르고 집안도 솔직히 차이가 많이 나고 자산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하, 우리는 좀 사귀지는 못하겠다. 냉정하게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거기에다가 엎친 데 덮친 격, 어, 상처난 데 소금 뿌리기라고 제 연애 빅데이터상 보면은 첫눈에 반해서 이어지는 경우가 진짜 영에 수렴해요. 어, 그렇고 특히 여자가 더 안 달랐다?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가 그 연애는 망해. 어. 그렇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는 마음을 어떻게 가졌냐면 아, 이 사람은 솔직히 나랑 급 차이가 많이 나니까 얼마 못 만날 것 같고 그냥 내 스타일의 남자 만나서 재밌게 데이트한 것만으로도 만족하자, 이 생각으로 솔직히 만났어요. 네. 그래서 초기에는 생각 없이 경솔하게 행동했던 적도 많죠. 어차피 오래 못 만날 것 같고 그때 혈기왕성한 나이였기 때문에 철없이 그랬는데, 근데 몇 년 계속 만나다 보니까 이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구나? 이걸 깨달았을 때 옛날에 내가 너무 진짜 철없이 한 게 있거든? 근데 이건 내가 말 못하겠어, 도저히. 진짜 말을 못하겠어.
내가 암만 솔직해진다 해도 나도 사람인지라 막 내가 욕먹는 걸 밝히고 싶진 않아. 어. 아무튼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그때 막 내가 왜 그랬지 도대체 막 하면서 막 진짜 엉엉 운 적도 있어. 너무 그게 후회가 되고 자책하고 그런 것도 있어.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 사람이 인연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아무런 직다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알겠지? 음. 가장 궁금해 하신 부분, 그리고 또 현실에서도 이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죠. 칠 년이나 만나놓고 또 둘 다 홍기가 <laughs> 찰 만큼 찼는데 왜 도대체 결혼 안 해요? 이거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거를 솔직히 답해드리기가 쉽지 않았어요. 사연 없는 무덤이 없다고 저희가 이제 다년간 만났던 이야기를 그냥 댓글 한 줄로 뭔가 정리해서 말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또 저희가 말이 많잖아요, 워낙. 오늘 뭐 속 시원하게 다 말하기로 했으니까 깔끔하게 한 문장으로 이렇게 정리하면은 어, 저한테 치명적인 하자가 있어요. 어, 회복 불가한 영구적인 하자가 있어요. 그래서 결혼이 쉽지 않다. 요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도대체 <laughs> 어떤 하자냐 이렇게 물으시면은 저는 대답할 수 없어요. 코난의 베르무트가 하는 명대사가 있죠.
A secret mix of woman, woman.
묻지 말아다오. 그냥 추측만 해다오. 혹자는 이런 말 할 수 있습니다. 아, 규리님, 남자가 여자를 정말 사랑하면은 그 어떤 장애나 그 어떤 단점도 안고 갑니다. 이럴 수 있는데 지금도 남자친구가 백 퍼센트 나를 위해서 희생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솔직하고 털털해서 좋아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그동안 저한테 유리한 것만 말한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댓글로 심판받고 싶지 않은 거야, 솔직히 말해서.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자기 객관 잘하는 편이니까 누가 봐도 내 욕 나올 것 같은 거는 딱 빼고 <laughs> 전달한 게 많아요. 음. 실제로는 남자친구가 때문에 많이 희생하는 것도 있고, 아, 나 그것 때문에 존나 스트레스 받아, 그런 것도 있고, 현실적으로 오빠가 저를 먹여 살린 지도 굉장히 또 오래됐죠. 오늘은 울지 않기로 했는데 <clears throat> 또 울컥할 뻔했는데, 저희는 약간 특수관계? <laughs> 라 하면 그렇고 치명적인 하자가 있어서 결혼 힘든 케이스고, 보통을 이렇게 보면은 그 유명한 댓글 있잖아. 연애가 안 되는 거는 외모 문제고 결혼이 안 되는 거는 남자가 안 밀어붙여서라는 말 있잖아요. 마지막 걸 고쳐야 돼. 남자가 아니고 결혼은 여러분 지갑이에요. 옷가네가 더 있는 쪽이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그렇다는 거예요. 한 오십 퍼센트의 케이스가. 마지막으로 앞으로 둘의 계획이 있냐 물어보면은 없어요. 뭐 처음에도 저희가 우연찮게 만났듯이 뭐 지금도 딱히 없어요. 이러다가 또, 또 결혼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하면 또 같이 살 수도 있고 또 어쩌다가 또 헤어질 수도 있죠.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뭐 애 뭐 여러 명 낳고 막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살고도 뭐 이혼하는 마당에 뭐 칠 년 연애한 게 뭐 대수야? 별거 아니지 뭐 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저는 좀. 음. 제가 일 편은 여기까지 찍고 이 편은 나보다 너무 잘 나가는 남자를 만나서 생긴 이런저런 에피소드, 그리고 저같이 너무 흙수저가 나보다 더 나은 남자? 잘난 남자를 만나려면 어떤 게 갖춰줘야 하나? 어떤 게 있어야 되나? 요거를 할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 일단 여기서 카트!